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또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한 해가 사흘밖에 안 남았네요. 한 해 잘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백칠십삼 장, 이백칠십삼 장, 예전 찬송 삼백삼십일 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드려 나갑니다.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서이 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와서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와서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와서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맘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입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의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아멘. 예수님 사역이 소문이 많이 났겠죠. 근데 그 소문이 흘러 흘러 왕궁에까지 들린 겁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때 분봉왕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헤롯 대왕, 예수님 태어날 때 헤롯은 헤롯 대왕이라고 합니다만 그 아들 중에 헤롯 안티파스를 말합니다.
이 사람이 예수의 소식을 듣고 굉장히 놀라고 당황했다. 이유가 뭐냐? 이 사람 자기가 요한의 목을, 세례 요한을 말합니다. 목을 베어 죽였는데, 아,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죽었다 살아났다고 얘기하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자기가 죽인 사람인데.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다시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는 옛 선지자가 한, 한 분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도 소문이 막 돈 겁니다. 그렇게 소문이 났다는 건 이 헤롯에 대한 지금 사람들의 어, 인기가 안 좋은 거죠. 헤롯이 사, 사람들한테 인정을 못 받는다는 뜻입니다. 세례요한을 죽였던 나쁜 왕이다. 그래 생각하니까 세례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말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요한을, 세례요한을 헤롯 안티파스가 죽인 이유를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헤롯 안티파스는 헤롯 대왕의 아들인데 그의 동생 헤롯 빌립, 헤롯 빌립이라고 했는데 물론 배다른 형제입니다. 어, 엄마는 달라요. 아버지는 같은 헤롯 대왕이지만. 근데 헤롯 대왕 헤롯 빌립이 아내가 결혼한 아내가 헤로디아인데 로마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이 헤롯 빌립은 왕을 못했거든요. 헤롯 안티파스가 로마에 왔다 갔다 하다가 이 죄수 아닙니까? 죄수씨. 죄수씨랑 바람이 났어요. 가정이 있는 여자가 바람이 났다고요. 그 둘이 결혼했어요. 아, 그 헤롯 빌립이 가만히 있습니까? 동생이 가만히 있냐고요. 그 형한테 가서 막 따지니까 헤롯 형인 헤롯 안티파스가 동생을 막 협박해가지고 강제로 이혼시키고 어, 자기가 제수씨랑 결혼한 그런 아주 정말 부도덕한 거죠. 그걸 아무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헤롯 안티파스가 성격이 굉장히 과격했기 때문에. 그때 요한이 헤롯 안티파스 찾아가서 당신은 나쁜 인간이라고 눈앞에 대놓고 막 지적했다고 회개하라고. 그러니까 이 헤롯 안티파스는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것도 알고 태어날 때부터 기적처럼 태어난 사람이 아니니까 함부로 못했는데 그 아내 헤로디아가, 이 헤로디아가 약이 올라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요한을 죽이라고 부추겨서 결국은 죽이게 됐습니다. 또 엘리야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과 또 성경의 삼 대 악녀 중에 하나가 아합 왕 아내인데 그 왕비 이세벨, 이 두 사람이 악을 행할 때 평생 진리를 두고 엘리야가 이 두 왕과 왕비와 싸웠던 하나님의 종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엘리야는 어 예수님 앞에, 메시아 앞에 엘리야 같은 선지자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로 그 엘리야 같은 선지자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또 옛 선지자라는 분, 예레미야나 이사야 같은 구약의 위대한 선구자, 특히 메시아 강림을 알렸던 선구자, 선, 선지자인 그런 선지자로 오지 않았는가 이렇게 소문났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소문을 말했는데 세 가지 소문이 이 지금 헤롯을 굉장히 괴롭혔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자기가 죽인 헤롯, 저 세례요한 때문에 백성들이 소요를 일으킬까봐, 데모할까봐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헤로디아와 약속 때문에 결혼식 때 약, 그 생일 잔치 때 약속 때문에 죽인 거 아닙니까? 그런 까닭에 지금 겁이 나서, 아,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는데 다시 살아났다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얼마나 궁금했겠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내가 요한을 목을 베었는데 이렇게 말하고 궁금한 이유는 그 기저에는 뭐가 있습니까? 죄책감이 있는 거예요. 죄책감이. 두려움 때문에. 근데 이 죄책감은 회개에 이어지지 못하고 그냥 자기 죄에 대한 두려움 이것만 느낀 거예요. 그게 이제 성도와 악인의 차이겠죠. 성도의 죄의식은 회개로까지 연결돼야 되는데 회개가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헤롯이 세례요한 죽인 것에 대해서 지금 많이 분노하고 했는데 세례요한 다시 살아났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두렵기도 하고 얼마나 호기심이 났겠습니까? 정말 보고 싶은 거야, 예수가 누군지. 그것도 자기 체면 때문에 예수한테 갈 수도 없고 예수를 잡아라 수도 못하고. 나중에 예수님이 체포됐을 때 어, 이 빌라도가 예수를, 예수님이 어, 갈릴리 사람이라고, 헤롯 안티파스가 갈릴리 지역 분봉왕이기 때문에 그에게 보내는 바람에 만나게 돼서 호기심이 충족됐다, 뭐 그런 내용이 있죠. 나중에 나오겠습니다. 자, 누가는 이 헤롯의 직함을 분봉왕이라고 그랬는데, 분봉왕 뭐 아시겠습니다만, 그 테트라아르게스라고 말하는데, 테트라아르게스, 이 테트란 말이 네 개란 뜻입니다. 헬라어로. 그 아르케는 왕이라는 뜻이, 통치자라는 뜻인데, 하나를 네 개로 나누어서 사분의 일을 통치하는 왕, 이런 뜻입니다. 꼭 사분의 일은 아니고 하나의 나라를 여러 명이 나눠서 왕이 됐을 때 일반 왕보다는 좀 권위가 떨어지겠죠. 그걸 분봉왕이라 합니다. 헤롯 대왕이 죽을 때 자기 아들 세 명에게 유언으로 어, 나라를 쪼개서 나눠줬습니다. 안 그러면 이 형제들 간에 이제 다 배다른 형제들이거든요. 부인이 여섯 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반란이 일어나고, 일어나고 왕자의 난이 일어날까봐 나라를 나눠줬습니다. 아켈라오라는 이 지금 아들은 아주 그것도 악한 왕인데 유대 지역과 사마리아 그 지역에 있고, 필립은 팔레스틴 북쪽, 그리고 안티파스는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 그 갈릴리가 예수님 고향 아닙니까? 그 안티파스가 그 지역의 분봉왕이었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분봉왕 헤롯은 안티파스를 가리킵니다. 누가는 헤롯의 직함 붙일 때 꼭 분봉왕이라고 꼭 붙였습니다. 누가만이 그렇습니다. 그 마태나 또 마가는 왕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분봉왕으로도 가끔 불렀습니다만, 누가가 굳이 분봉왕이라고 불렀던 이유는 이 좀 무시하는 헤롯이 악하니까 그 악함을 좀 드러내기 위한 의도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 중간에 지금 헤롯 사건이 끼어들어 있는데, 어제 보셨던 말씀에 연결돼 가지고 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로 보냈지 않습니까? 사도들이 전도하고 돌아왔단 말이에요. 십 절에 돌아오니까 그 제자들을 데리고 어디로 갔냐? 벳새다로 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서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제자들이 가서 뭘 한다 그랬습니까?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친다 그러는데 그런 일이 실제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얼마나 익사이팅하고 흥분됐겠습니까? 자기들 해보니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전도한다고 이게 며칠 걸렸는지 몇 달이 걸렸는지 알 수 없습니다만 전도로 갔다가 왔으니까 피곤하기도 한데다가 막 흥분돼 있고 하니까 좀 제자들이 쉬기도 하고 정서적으로 안정시킬 필요가 있어서 조용한 곳을 찾아놓은 곳이 벳새다입니다. 벳새다란 뜻 자체가 고기 잡는 집 이런 뜻이니까 분명히 어촌이죠. 어촌. 고기 잡는 집. 그래서 갈릴리 호수 북동쪽에 있는 조용한 마을이 벳새다입니다. 아주 이 헤롯 왕의 통치 영역 밖에 있었기 때문에 조용한 지역이고 이게 베드로, 안드레, 빌립 고향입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이들을 불렀죠, 제자로. 자, 예수님께서 이들이 조용한 마을로 제자들을 데려가신 이유는 휴식도 취하고 또 새 힘을 얻고 어, 그러기 위해서 또 그들 내면을 좀 다지기 위해서 지금 일 차 전도여행하고 돌아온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려고 좀 쉼을 주기 위해서 또는 또 명상도 하고 그 내면이 다 강해야 되는데 제자들이 막 흥분해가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기를 성찰하는 거예요. 자기가 누군가를 좀 알도록 그렇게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무리가 알고 따라왔대요. 그 무리가 알고 따라왔다는 말은 예수님의 행적이 많이 지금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다는 것도 되겠습니다만 예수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 당시에는 설교를 들을 게 힘들었으니까 아니면 병자들은 병 낫기를 원했겠죠. 또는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는 예수님이 자기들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럼 우리가 예수님 찾아가야 된다. 뭐 이런 마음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들이 예수님께 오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했다고? 그들을 영접했대요. 영접했다. 예수님 우리를 영접한다는 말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영접해 주셨어요. 마음을 열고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피곤해서 쉼을 위해서 휴식을 위해서 휴가 가는, 가듯이 벳새다 갔는데 사람들 찾아오니까 아 지금 우리 바쁘니까 우리 제자들이 피곤하니까 좀 나중에 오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다 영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들에게 질병도 고쳐주시고 하나님 나라 이야기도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복음이죠. 그리고 병도 고쳐주셨어요. 친절히 맞아줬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은 낮이나 밤이나 구분이 없다는 거죠. 또 일하게 되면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목사뿐만 아니라 성도님도 기회가 있을 때 미루지 말고 열심히 하십시오. 열심히. 그래 하나님 우리를 또 쓰신다고. 또 그럼 우리 계획대로 계획이 안 되고 무산됐을 때도 그걸 또 그걸 방해를 여기지 않고 그것도 받아들였다. 제자들을.
성도들은 사람들 받아들였지 않습니까? 그게 예수님 인내하는 마음이죠. 사람들 찾아오니까 또 받아들였어요. 또 사람들을 힘들어 어렵지만 지금 전도하는 상황이 아닌데 그들 오니까 또 영접해 주셨던 것처럼 또 예수님이 인간을 그래 사랑하셨던 인간애를 이렇게 보여주셨죠. 이 세 가지 모습이죠. 복음을 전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낮이나 밤이나 기회가 있을 때 해야 된다는 것. 또 자신의 계획이 방해받았더라도 그걸 참아주는 인내심, 그리고 불편하고 어려운 가운데도 왔지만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따뜻한 인간애, 이게 필요하다. 그걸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야 될 삶의 자세를 배우는 겁니다. 분봉왕 헤롯처럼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주님을 방해하는 자가 아니라 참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앞에 가면 우리를 영접해 주신다는 걸 아시고, 하나님 이 세상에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 가운데서 힘과 용기를 얻어서 새해를 은혜 가운데 잘 준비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영접하여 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이해하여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로 인하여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 주신 이 귀한 말씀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 살아가는 날 동안 참으로 우리도 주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는 자들 되기를 바라고, 인내하고 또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인간애가 있는 성도로 살기 원합니다. 헤롯 대왕은 자신이 죽였던 세례 요한에 대해서 회개할 줄도 모르고 단지 두려워만 했습니다만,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도 잘 거듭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한 해는 저물어 갑니다. 우리 삶의 언젠간 끝도 있겠지만 주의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주의 은혜 가운데 또 새해를 복되게 잘 준비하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인내와 또 온유함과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인간애로 말미암아 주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또 지금도 질병과 고통으로 특별히 자녀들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그 어머님들의 눈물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잘 승리하시고 또 내일 토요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